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하나님의 전신갑주 시리즈 말씀 두 번째, 진리의 허리띠와 의의 호심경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왜 하나님의 전신갑주인가에 대해서 긍정적인 부정적인 두 가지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도 이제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왜 필요하고 또 그 어, 결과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될 이유와 목적이 뭐냐면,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악한 날. 여러분, 악한 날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의를 어, 저해하고 방해하고 우리로 하여금 어, 악을 도모하게 하는 모든 것들 속에 있는 그 시간인데 바로 악한 날, 악의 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이 씨름, 싸움, 전투는 어, 전시 상황, 어, 이 평시와 전시가 있을 때 그런 전시에 국한해서 이제 전투가 벌어지지만 우리의 영적인 것은 일상과 전시가 따로 구분이 없습니다. 음? 어떤 때는 일상이고 어떤 때는 전시라고 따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으면 좋겠는데 우리의 이 영적 이 삶 속에서는 어느 순간에 갑자기 전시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한다라고 하는 것은 불시에 어느 순간에 이런 어, 악한 일들이 내 안에서 혹은 내 밖에서 도전되어지고 나를 어, 이제 공격하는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예를 들어서 군인들은 완전 무장을 항상 하고 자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 전시에는 물론 군장을 메고 자기도 하겠지만 지금 같은 이런 시대에는 경계경이 있다면 내무반에서 자는 사람들은 다 이제 옷을 벗고 어, 잠자리에 드는 옷을 입겠죠. 완전 무장을 하고 자는 게 아니라. 그러나 이건 지금 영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음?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우리가 입었다 벗었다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입고 있는 그 상태를 지금 말한단 말이에요. 음? 네. 그것이 이 육적인 것과 영적인 것이 달라요.
육적인 것은 옷을 입었다 벗었다 그 때에 따라 다르죠. 응? 우리가 무슨 파티에 가는데 군장을 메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황, 시츄에이션에 맞는 의상이 필요하지만 이 영적 어, 상태에서는 어떤 옷을 갈아입는 게 아니에요. 항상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유사시에는 하나님의 이 말씀이 하나님의 에, 지금 오늘 이제 이 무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요소 요소들이 이제 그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다. 여기 이제 선다는 말이 십삼 절, 십사 절에 나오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다. 이 선다고 하는 것은 그냥 이렇게 스탠드, 서 있다는 뜻이 아니라 이런 악한 원수 마귀를 대적해서 승리했다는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 여기 이제 두 가지에 대한 말씀이죠. 진리, 의. 사실 이 진리라는 것과 의라는 것이 서로 동떨어진 게 아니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음? 이 진리와 의가. 여기 이제 진리가 이제 알레데이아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이 예수님이 내가 진리다, 내가 길이다, 생명이다 할 때 그 진리, 그 진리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이제 구약으로 말하면 이 알레데아 진리가 뭐냐면 하나님의 어떤 그 신실성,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표현할 때 음? 에무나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이 에무나가 아멘에서 나온 말이에요. 아멘. 이 아멘은 아만이라는 동사에서 나왔는데 이 아멘이라는 게 뭐냐면 신실하다, 진실하다, 거짓이 없다, 음? 변함이 없다. 그런 어, 어떤 그 이제 여기 이제 진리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그 삶에 있어서 거짓이 없는 항상 같은 그리고 그 일에 대한 책임과 충실함을 의미하는 단어가 지금 여기 진리라는 표현이에요. 진리로 허리띠를 띈다. 자, 지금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옷을 상의와 하의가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이 하의를 어, 우리가 이제 허리띠로 어, 이제 고정을 시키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뭐 흘러내리니까. 과거에는 이 옷이 마치 원피스처럼 통짜로 위에서 이렇게 푹 뒤집었으면 밑에 발목까지 내려가는 그런 원피스 형식의 옷을 입었어요. 음? 그러니까 중간에 허리띠를 매야지 이게 몸에 이렇게 착 붙어 있지. 그렇지 않으면 위에서부터 통짜로 밑으로 내렸기 때문에 무슨 행동을 할 때 걸리적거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허리띠를 항상 동여맨 게 지금 이제 우리 남성들이 이제 뭐 바지를 입는 사람들이 허리띠를 이제 차는 하나의 유래가 된 거예요.
자, 여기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게 될 때 그 일에 맞게 음? 하기 위해서 우리 몸을 단정하게 하는 목적도 있고, 또 이 허리띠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가 이제 배 복부를 코어라 그래요. 코어. 이 배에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 허리띠가 잡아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역도 선수들 여러분 이 복부 벨트 큰 거 매는 걸 보셨죠? 네. 그게 뭐냐면 힘을 쓰는데 이 하복부 이 배가 아 이제 힘을 받기 위해서 이제 그런 걸로 묶는단 말이에요. 벨트 같은 걸로. 자, 그러니까 우리 사람의 힘이 뭐, 뭐 근육이 여러 가지 이제 몸에 붙어 있습니다만 주로 이제 이 코어라는 곳에서 이제 힘을 받아서 공급이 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 허리띠는 뭐를 의미합니까? 이 사람의 중심, 중심도 의미하고 그리고 힘의 어떤 그런 출처도 의미한단 말이에요. 그 사람의 됨됨이, 그 사람의 어떤 힘과 어떤 에너지, 이런 게 어디에 있냐면 이 사람의 이 허리, 복부, 코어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허리가 바로 그런 의미라고 이제 할 때 거기에 뭐를 붙이냐면 진리의 허리띠를 띈다 그랬어요. 진리의 허리띠. 자, 하나님의 말씀 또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가 알레데이아 진리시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분은 순전하시고 신실하시고 충실되시고 변함이 없고 거짓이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힘의 근원이고 능력이 되신다. 자, 마귀가 여러 가지 공격을 해오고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합니다. 그럴 때 그것을 물리칠 수 있는 기준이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의 진실함, 신실하심, 그것이 오늘 우리들의 삶의 힘의 근거가 돼야 된다 하는 거예요. 음? 항상 여기서는 이런 말하고 저기서는 저런 말하고 신실함이 없어요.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사람의 행동은 이미 마귀로부터 어? 침, 침략을 당하기에 먹잇거리가 되기에 아주 충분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신실하고 충실하고 진리 안에 서 있는 사람은 건들 수가 없어요. 어? 돈으로 유혹해도 넘어가지 않아요. 어떤 세상의 유혹이 우리를 찾아오더라도 흔들림이 없어요. 그게 내 힘의 근원이니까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근간이 되시고 근원이 되시고 힘이 되시는데 그 어떤 유혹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빠질 수가 없고 옆에 관심을 두지를 않는단 말이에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두 번째는 의의 호심경이라고 그랬어요. 호심경. 이제 잘 쓰지 않는 그런 표현인데요. 우리의 가슴을 응? 보호하는 어떤 그런 아, 이제 아, 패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제사장들은 여기 이제 이렇게 아, 이제 패를 붙였어요. 제사장의 패. 음? 그래서 여기 열두 개 보석이 있는 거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네, 그런 흉패를 붙였어요. 음? 흉이 이제 가슴 흉자란 말이에요. 예. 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제사장들이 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이름을 붙인 그거하고는 좀 의미가 다른데요. 자, 의의 호심경, 의의 호심경. 우리의 이 심장 가슴을 보호하는 이제 그런 장치를 표현하고 있어요. 자, 아까는 의의, 아, 진리의 허리띠라고 말씀하시고, 지금 두 번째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뭐냐면 의의 호심경이다. 우리의 마음이, 마음을 지키는 것이 가장 어렵다고 이제 성경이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게. 음? 오죽하면 작심상일이란 말이 있겠어요. 음? 신년이 되면 뭐 뭐 해야지 이렇게 계획하지만 며칠이 지나면 흐지부지 또 어 이제 없어지고 그러는 게 우리들의 마음 같아요. 그래서 자기의 마음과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 정말 지독한 사람이고 정말 진정한 승리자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자기를 이기기가 쉽지 않아요. 네. 자, 그런데 여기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을 지키는 게 뭐냐면 바로 의, righteousness 혹은 저스티스, 저스티스라고 하는데 이 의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아다시피 뭐 올바르다, 아, 정직하고 바르다 이제 그런 표현이지만 우리 이제 성경에 나오는 의는 전부 다 하나님과 관계가 돼 있어요. 진리도 물론 응? 하나님과 예수님과 이제 같은 표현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의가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뭐 법 없이 산다 그래도 우리는 의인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들은 의인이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우리를 인정해 주신 그런 의인이에요. 우리가 착하고 바르고 정말 하나님의 기준에 맞아서 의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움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의 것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의인데 그 의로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움이 우리의 심령 마음을 지키는 도구가 돼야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의로움을 잊어서는 안 돼요. 그 의를 기억한다는 게 뭡니까? 우리가 교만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이래서 이렇게 살고, 내가 이래서 구원받고, 내가 이래서 이런 은혜를 충분히 받을 수 있어 라고 하는 이 교만을 물리치는 거예요. 이 의가, 나는 주님께 아무 공로가 없습니다.
구원에 이르나 또 이렇게 은혜를 받으나 또 주님께서 이렇게 생명을 주시고 호흡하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고 은총이기 때문에 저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건강 주셔서 열심히 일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또 가족 모두 건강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 성도님들 믿음 생활 잘해서 감사하고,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고 주님의 섭리고 계획과 도우심이지, 우리가 한 일은 주님 앞에 나 이런 일 했어요 라고 내버릴 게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 의라고 하는 표현이 중요합니다. 의로 우리의 심령 가슴을 보호하고 지키는 수단이 됩니다. 이것이 마귀를 이기는 수단이고 도구가 되고 무기가 된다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내가 있습니다. 그 순간에 마귀는 우리를 공격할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틈이 되니까. 어? 나를 인정해 주세요 라고 할 때 마귀가 공격하는 틈이 되니까. 음? 얼마나 우리가 많은 실수를 하고 또 틈을 벌리고 나도 모르게 이제 마귀의 밥이 됐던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음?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영적으로 우리가 잘 분별해 보면 다시 주님 앞에 겸손하게 설 수 있도록 진리의 허리띠를 다시 동여매고 의의 호심경을 내 가슴에 다시 붙이고 내 존재, 내 정체성, 이전에는 죄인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내 자신의 삶이 더 이상 나의 욕망과 욕심과 어떤 감정에 사로잡힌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주님의 그 의에 합당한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셔서 이 갑진년 새로운 시작이 하나님의 진리 말씀 그 의로움으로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을 깨닫고 더욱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하나님의 이 복음의 말씀, 진리, 생명의 말씀을 따라 날마다 승리하고 새 힘을 얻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전신갑주 그 무기에 대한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진리로 또 의로 허리띠를, 호심경을 하나님 우리 몸에 응? 지니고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혹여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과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만나도 예수 그리스도 진리를 붙잡고 또 주께서 행하신 그 의로움으로 우리가 동요하지 않고 우리 주님의 그 편에서 어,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모든 권속들, 가정들, 자녀들, 손자, 손녀에게까지 잘되고 더 잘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날, 기쁘고 감사한 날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